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롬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갤럭시 25 출시일과 스펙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는데요. 특히 제가 갖고 싶은 게 울트라입니다. 그래서 울트라를 기다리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이를 위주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과연 어떤 변화가 있을지 궁금하시죠? 그럼 영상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애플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 생태계 또한 구축하고 있습니다. 버즈, 워치, 링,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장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종류별로 기기를 다 구입하고 있을 정도로 관심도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달 뒤면 신형이 새롭게 나올 예정입니다. 갤럭시 25 출시에 관심 갖는 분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 차기 모델은 어떠한 모습이 나올 것인지 기대되는 포인트와 반대로 우려되는 점까지 함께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좀 루머이기 때문에 100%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신뢰성이 높은 top tipster 및 매체를 참고했다는 점은 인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울트라의 일체화. 차기 모델은 기본형의 외관이 거의 유지될 것이라는 전망과 함께 울트라 외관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울트라는 지난 시리즈부터 플랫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엣지를 탈피하면서 대중의 니즈를 반영한 것입니다. 또한 티타늄 공정을 통해 내구성을 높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S25 울트라는 한 번 더 바뀝니다. 갤럭시 25 출시는 한 번 더 바뀔 것입니다. 모서리 부분을 보면 기존에는 각진 우측 형태였습니다. 이는 울트라가 갤럭시 노트 시리즈를 계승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차기 모델에서는 드디어 둥근 라운딩 처리를 함으로써 기존의 S 시리즈 기본형 플러스와 일체감을 높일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또한 예상된 규격 및 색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베이직 플러스 울트라가 있는데요. 가로 146.9, 세로 70.4, 울트라는 가로가 162.8, 세로가 77.6, 두께가 8.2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요, 베이직 플러스 울트라는 티타늄 블랙, 티타늄 블루, 티타늄 그레이, 티타늄 실버가 나올 것 같습니다. 다만 색상의 경우 매번 루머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루머가 일치되더라도 실제로 명칭이 다를 수 있으므로 색상 부분 정확도가 낮음을 참고해 주시고요. 정확한 색상은 갤럭시 S25 사전 예약 및 출시일 돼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성능은 역대급일 것 같은데요. 이번 시리즈에서 기대되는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칩셋입니다. 사실 이전 시리즈에서는 기본형에는 엑시노스 2400, 울트라에 한하여 퀄컴 스냅드래곤 8 젠3가 탑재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급 나누기가 심하다 혹독한 비판을 들어왔죠. 특히 내수시장만 엑시노스를 탑재하면서 부정적인 시선이 더 컸습니다.
그와는 달리 차기 모델은 갤럭시 S25 사전 예약이 공개될 신모델은 울트라 포함 전량 퀄컴 스냅드래곤 8 엘리트 탑재가 확실해졌습니다. 글로벌 긱벤치에서는 기본형 플러스에 엑시노스 2500이 탑재되지만 내수 모델은 퀄컴 스냅드래곤이 전량 탑재된다고 합니다. 이 칩셋은 엑시노스 시리즈 물론 아이폰의 프로칩까지 위협할 정도로 높은 성능 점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설정된 갤럭시 S25 울트라 벤치마크 스코어를 보면 싱글 코어는 3079점, 멀티코어는 1030점을 기록했습니다. 거기다가 big cluster clock 4.47GHz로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는 12GB 탑재되었는데 이 정도 성능은 엄청나게 높은 수치를 보이는 셈입니다. 특히 루머에 따르면 16GB 모델도 있다고 하니 실제 성능은 더 뛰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덕분에 초고사양 앱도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실 알루미늄 합금에서 티타늄으로 전환되면서 미세한 발열이 수반되었는데 이 발열을 최소화할 수 있는지 기술적인 혹은 하드웨어의 업그레이드가 필요합니다. 카메라는 이미지 센서의 업그레이드가 예상됩니다. 사실 2억 화소가 탑재된 시점부터 더 이상 화소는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이미지 센서가 커지거나 업그레이드가 돼야 하므로 이 부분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외에도 AI를 기반으로 한 촬영, 보정 환경의 개선도 예상이 됩니다. 다만 이렇게 성능적 업그레이드가 크지만 사실 3년 이상의 주기로 폰을 바꾸는 분이 아니라면 체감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제는 AI 기능을 제외한다면 칩셋의 격차를 거의 느끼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웬만한 1, 2년 된 기기로도 모든 게임, 고사양 앱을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갤럭시 S25 출시를 마냥 기다릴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럼 출시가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차기 모델은 국내에선 가격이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로날드 컨트에 따르면 유럽의 출고가는 동일하다고 하지만 내수 모델에서 칩셋이 스냅드래곤이 탑재되면서 기본형 플러스 포함 대략 12만원씩 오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때문에 오히려 아쉬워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갤럭시 S25 출시일은 2월 7일로 보입니다. 현재 언팩은 한국 시간 기준 1월 23일 새벽 3시입니다. 갤럭시 S25 사전 예약은 24일부터 2월 3일까지, 선개통 2월 4일부터입니다. 수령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가격대가 비싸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갤럭시 S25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자, 갤럭시 이제 언팩 행사도 이제 얼마 남았고요. 다음 주 지나면 아마 23일쯤에는 이제 언팩 행사를 통해서 다시 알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이제 24 울트라를 사용하고 있는데, 저도 올해 이제 25 울트라를 바꿀까 아니면 1년 기다리다가 26로 울트라로 바꿀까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일단은 저기 사전 예약 들어가 가지고 대리점이나 이런 데서 이제 한번 직접 보고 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S25 울트라를 사게 된다면 거기에 대한 또 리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